제가 발이 나는 진짜 위에도 두껍고 발볼도 크고 발뼈 튀어나와가지고 신발 아무거나 못 신는 언니들 있죠. 히트다 히트. 제가 누굽니까 언니들. 자, 우리 중년 여성들은 신발이 있다고요. 근데 어떻다고 수제화집 가도 안 편하지 언니들. 신발도 잘 만드는 공장이 있답니다. 자, 요아인 언니들, 뭐 우리는 벌써 지금 오랫동안 십몇 년 동안 우리 검증된 아이템으로 디자인을 했기 때문에 어떻다고 믿음이 간다 엄마야. 신뢰도 간다. 디자인도 어떻다고 막 세련됐는데 이런 디자인 사고 싶은데 언니들 너무 비싸잖아. 맞죠 언니들? 그러니까 내 말이, 자, 바닥 딱딱한 고무장은 저리 가라. 그런 아이템을 우리는 소개를 하면 안 된다 우리 언니들에게. 자, 그래서 앞에 요 발 보이시죠 언니들? 그래서 나는 발뼈 튀어나가 특히 이런 언니들이 신은 신발이 크게 없어 언니들. 시중에 그냥 똑같은 신발에 똑같은 디자인에 엄마야 엄마야 나는 지겹다 이라는 언니들 오늘 방송 진짜 잘 보시고 꿈 잘 꾸신 겁니다 언니들. 자, 그래서 요렇게 뒷모습까지 이렇게 언니들 챙기면서 나 좀 옷 좀 세련되게 입을 때에 필요한 신발이 필요해 이런 언니들 계시죠. 내 말이 요새는 언니들 아무거나 안 신는다니까. 발만 편하면 안 된다. 디자인까지 피로감까지 세련미까지 가격까지 모든 게 좋아야 어떻다고 나는 소개를 시켜준다. 우리 구독자 언니들을 위해서. 누구라고요 언니들? 당연히 우리 구독자 언니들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해버렸습니다. 자, 안에도 언니들 털 빠짐이 없는, 자꾸 잘못 사가지고 털 빠져가지고 막 다 실려가지고 뭐 식당에서 신발 벗고 뺄때기 엄마야 부끄럽다 언니들. 한번 신어보시기 바랍니다. 나는 신발 좀 좋은 신발 신고 싶어 이런 언니들 계시죠. 남들하고 좀 다른 아이템으로 나는 코디부터 머리에서 발끝까지 해보고 싶어 이러면 당연히 구독과 좋아요 누르셔야지 어떻다고 신상 이벤트를 크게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. 1,000원도 아니고 무려 얼마라고요 언니들. 그렇죠. 제발 좀 좋은 아이템 입으시라고 제가 이렇게 언니들을 위해서 이벤트와 노력을 이래 많이 합니다 언니들. 자, 그러면 좋아요 당연히 눌러주시고, 자, 제 말에 신뢰가 가고 공감이 가신다면 어떻다고요? 문자 아래 링크 클릭하셔가지고 이제는 좀 제발 좀 좋은 신발 합리적인 쇼핑을 하시기 바랍니다 언니들.